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엄마방송국 우동맘 임원숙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도와주시는 언니를 만나 뵈러 지금 여기 조, 민주노총 조합 사무실에 제가 왔습니다. 네, 언니 일하는 곳을 발빠르게 <laughs> 찾아왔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어떤 언니인지 언니가 소개하겠습니다. 언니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소희라고 합니다.
네. 어디 사세요?
네. 아, 저는 지금 도촌동에서 살고 있어요.
도촌동이요.
네네.
어, 그 도촌동 몇 단지세요?
지금 이 단지에 살고 있고요. 어, 진짜 단풍 맛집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너무 예뻐요.
<laughs> 아, 너무 예뻐요.
<laughs> 한번 놀러 오세요.
<laughs> 네. 어, 아니, 제가 도촌동 잘 알죠.
네. 어,
거긴 탄천을 야타까지 한번 걸어본 적 있었어요.
어, 너무 좋아요.
그쵸. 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운동하기 딱 좋은 장소.
어, 어, 언니, 그럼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요?
아, 지금 이제 민주노총 그 이제 경기도 건설 지부라고 해서 조합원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관리하고 있고요.
음.
어, 제가 직책을 맡은 건 총무부장입니다.
오, 부장님이세요?
네.
<laughs> 오, 어, 그럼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올해로 오 년 차야 됐, 접어들었어요.
오 년이요.
네.
아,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안방 마님이 되셔도 되는구나.
어, 네, 이제, 이제, 이제 딱 자리를 붙였죠, 제가.
그쵸? 네. 아, 네.
<laughs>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부장이라는 직책을 갖고 있다는 게 왠지 듣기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저도 멋있는 것 같아요. 노동조합 와서 이렇게 저희가 여성들이 특히나 또 직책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뭔가 보람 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더 좀 즐겁고 힘든 일도 사실 있지만, 그래도 어, 여성 조합원들을 더 또 살뜰히 챙길 수도 있고 해가지고 더 좋은 직장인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음. 아, 네.
<laughs> 네.
아, 그러면 이 일을 하시게 된 뭐 동기나 그런 게 있었을까요?
어, 주변 사람들은 많이 알고 계시긴 한데, 오 년 전에 이제 기아차 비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있는 남편이 그 정규직 전환 싸움을 하면서 고공농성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아, 네.
어, 예, 그러면서 이제 바로 해고가 되면서 이제 생계 때문에 제가 아, 좀 상근을 하게 됐죠.
음, 아, 힘드셨겠어요.
음, 네, 많이, 그때는 되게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기도 하시고, 어, 이게 또 개인이니까 많은 동지들과 그리고 주변에서 많이 다독거려주고 하셨기 때문에 또 잘 이겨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그럼 지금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또 이렇게 관리하시고 대면, 대변을 하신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그렇죠.
네, 맞죠? 예, 예. 그런 일을 하고 계신데 지금 현재 여성분들이 얼마나 지금 일을 하고 계시다가?
저희가 현장에서 제가 이제 아, 조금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오 년 차라고 하- 했잖아요.
음, 음,
처음에 들어올 때만 해도 여성 조합원들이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제 횟수가 지나면서 현재는 한 백칠십 명 정도, 네, 그렇게 되시고 이제 지역별로 많이 이제 분포가 있는데 최근에 저희가 이제 십일월 오일, 육일 날 그 조합원님들과 감- 함께 어, 공감 캠프라는 에서 같이 캠프를 다녀왔는데 아, 다 어렵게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모이다 보니까 정말로 너무나 많은 얘기 그리고 너무나 가슴 아픈 이야기를 같이 공감하면서 하니까 또 어, 옆에서 이제 듣는 입장으로서는 안쓰러움도 있고 뭔가 이제 좀 조금씩 변화가 되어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들으면서 좀 뿌듯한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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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네.
어, 가슴 아프고 막 그런 이야기도 있었다 하, 하는데 그런 예가 어떤 예가 있었는지 저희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음, 어, 예를 들면 건설, 건설 현장이라고 하면 대부분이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남성 중심의 사회라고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 조합원들에 대해서 호칭, 특히나 뭐 아줌마라든지 아니면 이제 현장이 원체 넓다 보니까 그리고 화장실도 이제 되게 약소하더라고요.
음,
보니, 얘기를 들어보니.
아,
그러니까 이제 남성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화장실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아무 데서나 이제 볼일을 보고 계시는, 화장실이 없는 데도 많고 아니면 너무 거리가 멀어서 화장실까지 가기가 이제 어려우니까 현장에서만 이제 그런, 음, 뭐 아시겠죠?
음. 그럼 화장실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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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네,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난감하다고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아, 음. 그러면 그런 면에 부- 비해서 또 좀 보람 있고 좀 행복한 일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음, 이건 또 좀 이렇게 연결돼서 보면 처음에 이제 적었을 때는 그 여성 조합원들께서 사실은 이게 부당함을 알고 있지만 어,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못 하신 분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여성위원회가 이제 만들어지고 그리고 여성위원들이 이제 만들어지면서 같이 함께 현장에서 어, 부조리 그리고 어, 성희롱 같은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같이 고민하고 그리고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여성 조합원들이 이제 본인의 위치와 그리고 권위가 좀 더 올라가기도 하고 자기가 어, 자기 위치를 조금 더 이제 대변할 수 있는 이런 여러 주변에서 이제 도움을 주기 때문에 많은 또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부심도 좀 생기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렇게 건설 현장이다 보면은 이제 막 되게 힘쓰는 일을 할 것 같아요.
네. 음, 네.
막 되게 힘쓰는 일을 하다 보면 어, 여성들이 저렇게 힘쓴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는데, 어, 포지션이라고 해야 되나?
네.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저희가 이제 어, 건설 쪽에서는 이제 직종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뭐 형틀 목공이 있고 목수일, 그리고 철근, 철근 뭐 옮긴다든지, 그리고 이제 시스템, 뭐 그리고 정리, 뭐 해체 이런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제 특히 여성 조합원들은 아무래도 이제 신체적으로 약간 좀 이제 왜소하기도 하고 힘이 뭐 덩치가 있다 하더라도 남성 조합원들하고 약간 좀 다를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정리 부분의 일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좀 세심하게 이렇게 다뤄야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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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럼, 어, 또 <laughs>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정리라 그러면 어떤 거를 정리라고 해요?
네, 네. 음, 이제 뭐 저도 정확하게 현장에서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아, 들은 얘기는 일단 공사가 끝나면 여러 가지 뭐 핀이라든지 못이라든지 바닥에 흩어져 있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렇지. 예.
그런 거를 이제 다 주워서 정리를 하고, 네.
네. 공감 캠프를 할 때 그, 그런 형태의 모임들이 계속 있었나요?
어, 아니요. 저희가 캠프는 이번이 처음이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여성위원회가 작년에 신설이 되긴 했지만 여성위원장을 이제 뽑기가 좀 어려운 환경에 있어서 올해 그리고 어, 몇 달 되지 않았어요.
음,
한 이, 삼 개월 전부터 이제 여성위원을 뽑고 그 분들 주축으로 해서 회의를 한 달에 한 번, 한두 번 정도 하고 그리고 이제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좀 활성화가 되었죠.
음, 음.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위원회가 생겼다는 게. 근데 그 전서부터도 건설 현장에는 분명히 여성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음, 네. 어, 네, 있죠.
예, 근데 그냥 묻혀서 그냥 살았을 것 같다.
음,
근데 지금 우리, 우리가 할 수 있는 권리를 좀 얘기할 수 있는 위원회가 있다는 거.
음, 네네. 네.
왜 이렇게 늦게 생긴 거죠?
그러니까요.
아, 네.
안타깝죠.
예, 그러면 그런 위원회라던가, 그리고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여- 지금 부장님이 관리를 하시는 건가요?
네. 음, 아니요. 제가 관리하지는 않고요. 이제 저는 직책이 어쨌든 총무부장이다 보니까 뭐, 어, 이런 그, 음, 경비 이런 거를 주로, 은행 업무를 주로 하고, 이제 여성위원회 내에 이제 간사가 또 있으세요.
음, 아, 네.
어, 그리고, 그리고 현재 그 여성위원장님도 현장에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사무실에서 근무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간사 역할을 하고 그분과 이제 운영위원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모임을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네.
네.
이게 이제 묻히지 않고 계속 좀 활성화되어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어, 네. 네. 제가 정말 이번 공감 캠프에서 마음이 짜릿했던 게 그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자기는 십오 년 만에 이런 걸 처음 한다고.
아, 그러니까.
네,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진짜 매, 뭐 매달은 못하겠지만 어, 이렇게 분기별로 모임을 하면 좋겠다 이런 것도 들고, 그리고 이제 참여하셨던 분들 중에 사비를 내서라도 꼭 한 달에 한 번씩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아, 정말 준비할 때는 힘들었지만 마무리 지을 때는 보람찼구나.
음, 음, 음. 그러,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아, 이게 얘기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 얘기를 많이 하게 됐고, <laughs> 언니 이야기 자체를 못 들은 것 같아요.
네. 어,
언니는 지금 이 하시는 일이 되게 보람 있고 긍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어, 그런 부분을 좀 어필 좀 해주세요.
네, 네,
어떤 게 좋고, 예, 그런.
네. 어, 이제 제가 어필할 수 있는 건 사실은 이제 제가 근무, 일하는 부분에서는 사실 별로 이제 어필할 수 있는 게 좀 적을 것 같고요. 아까 계속 이제 얘기한 것처럼 저희 여성 조합원님들이 그리고 앞으로 우리 미래에 현장으로 오시는 여성분들이 이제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이런 거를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는 거에 어, 제가 현장에 있진 않지만 조금의 제가 이제 도움으로 인해서 그렇게 개선되는 음, 거를 보는 걸로 좀 이렇게 많이 보람을 느낄
음, 음, 음. 언니가 하시는 이런 근무 조건이나 이런 거는 뭐 민주노총이니까 <laughs> 좋을 것 같은데 좋은가요?
<laughs> 아, 아, 네. 아, 좋죠. 아, 좋긴 한데 아무래도 노동조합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주말에 집회 일정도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
예. 아, 네.
어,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회사하고는 약간 다르게 어, 주말에도 집회가 있으면 같이 이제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 또한 어, 뭐 저희가 요구하는 것들을 좀 이제 어, 다 이루기 위해서 하는 투쟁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 네, 좋은 것 같아요.
음. 주말도 없이 일을 하신다 하면 가사 일은 또 어떻게 해, 해야 하실까?
네, 네,
왜냐면 여성들은 일을 하면서도 가사 일은 같이 결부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궁금해요.
아, 네. 네.
<laughs>
매일매일 집에는 들어가지만 매일매일 청소를 할 수는 없고요.
네. 음.
대신에 이제 같이 살고 있는 옆지기가 많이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같이 함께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저의, 저를 많이, 어, 이제 배려도 많이 해주고, 그리고 뭐 쌓여있는 설거지를 보면 알아서 해준다든지, <laughs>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준다든지, 네, 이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어, 크게 어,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이해해 주고. 음. 음. 아. 하시는 일이 일을 다른 사람이라 다른 지인들한테 추천을 하신다 하면 그러니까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뭐 추천을 한다?
네.
그랬을 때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어, 네. 저는 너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 이제 저도 지금 스물여덟 된 아들이 있는데, 어, 그 친구가 지금은 이제 어, 본인이 뭐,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잘, 어, 아직도 정하지 못한 상태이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그런 친구들이 정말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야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뭔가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뭐 돈을 벌어야 될지 이런 거를 좀 정확히 어, 이게 세워지면 현장에 들어와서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열심히 일한 만큼 거기에 대한 임금에 대한 보장도 받고 그거를 잘 모아서 이후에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는 꿈 이걸 좀 누릴 수 있는 걸 했으면 좋겠는데 아, 이제 뭐 제 자식이다 보니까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아, 예,
근데 이제 여성분들도 많이 대부분이 이제 식당 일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위치도 되게 많잖아요.
맞죠.
네, 그 나이가 있으면 뭐 사십 대, 오십 대는 특히나 그렇긴 한데 지금은 저희 현장도 많이 바뀌고 있으니까 건설이라 하면 너무 막 옛- 옛날식으로 노가다 이런 것보다 뭔가 자기 일을 하면서 그리고 많이 이제 현장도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함께 일을 하면서 이 세상을 바꿔나가는데 한 주축이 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음. 그러면 그 지금 일하시는 분들의 연령대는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네요.
어, 연령대는 저희가 뭐 육십 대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최근에 이십 대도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주는 아마 사십, 오십 대가 주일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어, 육십 대도 계시다고 하니까 그렇게 많이 힘들 거라는 <laughs> 갑자기 일이 그렇게 힘들지 않나?
네. 음.
안, 안 힘든가?
어,
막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음, 네.
저희가 또 깡으로 또 할 수 있으니까.
예, 예.
네. <laughs> 네.
깡으로. 그럼요. 여자는 약하지만 엄마는 강하잖아요.
어, 맞아요. <laughs>
<laughs> 네. 아, 오늘 그 노동조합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그거를 알 수 있었고, 또 이제 현장에서 일하시는 여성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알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아, 저, 아, 그러셨어요?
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더 현장에 이런 직종이나 이런 것들을 더 자세하게 알고 그런 거를 안내하면 더 좋았을 텐데, 네, 약간 좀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음.
<laughs> 네,
아유, 전혀 그렇지 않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여성위원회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니까 그 여성위원회도 한번 회의나 아니면은 워크샵을 가실 때나 뭐 이럴 때 한번 뵀으면 좋겠다.
네, 네. 오, 네, 오셔서 같이 촬영도 해주시고, 아, 같이 놀이도 같이 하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생각이 드네. 예. 일하는 여성이 말한다. 언니 요즘 뭐해? 오늘 만난 언니는요. 민주노총 부장 김소희 언니.
에서 언니를 만났습니다.
오늘 너무 뜻깊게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직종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알게 되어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그리고 위원회가, 여성위원회가 파이팅 해갖고 목소리가 높아지길 바랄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우동맘은 항상 여러분과 같이 있습니다. 여성들이 알아야 한 소소한 정보라든가 행복한 이야기들을 항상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항상 찾아주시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시죠?
좋아요, 구독, 추천, 짠짜자자자잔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추천 <laughs> 마구마구 해주세요.